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비가 또 추적추적 내리고 있는 오늘이 바로 백로라고 하더라고요. 백로. 처음 들었어요, 솔직히. 뭐 하얀 이슬이 맺히는 가을을 알리는 그런 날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 비가 좀 많이 내리고 있는데 오늘 하루 종일 내린다고 그래가지고 또 피치 못하게 오늘 또 출고 인도 차량 같은 경우에 또 새 차지만 비를 맞게 됐네요. 그런 점은 좀 이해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이제 9월 7일, 네, 오늘 화요일인데요. 오늘 또 역시 포드 익스플로러 출고 인도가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오늘 주인공 되시는 분은 경기도 이제 이천에 계시는 우리 동반자 고객님이세요. 처음에 이제 6월 말 정도에 처음 이제 연락이 오셨고, 그러고 나서 7월 초에 계약이 진행이 돼서 오늘 드디어 출고 인도 날이 되었습니다. 작업이 들어간 게 굉장히 많아가지고 좀 이 출고까지가 좀 시간은 좀 걸렸는데 분명히 만족하실 거라고 제가 생각 들고요. 우리 오늘 고객님 차량 같은 경우에는 포드 익스플로러 2021년식 그리고 2.3 리미티드 차량이고요. 실외 색상은 펄이 촘촘하게 들어가 있는 스타 화이트, 그리고 보시면은 블랙 에보니 시트예요. 지금 시간이 7시 30분을 조금 이제 넘게 이렇게 가리키고 있네요. 네, 오늘도 역시 일찍 출근을 해서 차량 한번 쭉 둘러보고 이렇게 우리 고객님의 기록이 될 만한 출고 기록을 남기고 있는 서경욱 팀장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역시나 마찬가지로 우리 고객님 역시 이제 블랙 에디션, 저 서경욱 팀장의 트레이드 마크인 블랙 에디션 작업이 멋있게 들어갔어요. 어저께 이제 부산에서 고객님께서 한 분이 제 이제 동반자 고객님, 이제 계약하시고 이제 출고 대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우리 동반자 고객님께서 서경욱 팀장님은 정말 좋은 무기를 어떻게 가지게 된 것 같다 그러더라고요. 뭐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라는 그 슬로건이랑 그리고 블랙 에디션, 그 두 가지를 가지고 지금처럼 열심히만 한다면은 정말 성공하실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으쓱으쓱 조금 더 힘을 내게 됩니다. 네, 진심으로 깊은 감사드리고요. 지금 이제 한번 쭉 한번 둘러보면서 우리 이천 고객님 동반자, 네, 동반자님이 어떤 어떤 작업들이 들어갔는지 쭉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와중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행복 가득한 9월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네, 오늘 경기도 이천의 우리 동반자 고객님의 2021 포드 익스플로러 2.3 리미티드 화이트의 블랙 에디션, 오레오 에디션. 하나, 둘, 셋. 네, 아주 멋있게 지금 <laughs> 네, 지금 포드 puddle lamp가 쫙 지금 작업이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한번 어두운 곳에서 한번 이렇게 촬영을 한번 시작하게 되었고요. <laughs> 너무 멋있죠? 아, 보면 볼수록 너무 멋있습니다, 진짜. 네, 지금 이제 오레오 에디션인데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불을 켜고 <laughs> 이거를 찍기 위해서 불을 껐어요, 잠깐. 네, 따라란. 네, 너무 멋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2021년식 포드 익스플로러 화이트의 스타 화이트의 블랙 에디션, 이제 오레오 에디션이고요. 지금 우리 동반자 고객님의 차량에 어떤 어떤 작업들이 있는지 한번 좀 쭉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보시면은 역시 저 서경욱 팀장만의 트레이드 마크인 블랙 에디션 전면 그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쫙 잘 차려입은 수트 마냥 너무 멋있게 이렇게 심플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앙으로는 이제 스모그 엠블럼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가운데 이 엠블럼이 원래 파란색인데 지금 거무스름하게 변신이 된 상태고요. 그리고 그 위로 본넷 앞쪽에는 최신형 레터링, 제가 말씀드렸죠? 익스플로러 레터링이 윤곽이 이렇게 살아있는 최신형 레터링, 정품이랑 똑같아요. 지금은 정품이 안 나와가지고 똑같은 거를 지금 붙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블랙 베젤 헤드라이트, 요거는 스모그 뭐 필름 작업을 한 게 아니에요. 그런데 한 가지가 더 이제 작업이 들어간 게 뭐냐면은 지금 이 헤드라이트 전체가 일반 지금 헤드라이트가 아니에요. 스모그도 아니고 그냥 클리어 투명 PPF 필름 작업이 들어간 거예요. 지금 이 헤드라이트가 전체적으로 지금 PPF 필름 작업이 들어간 거고요. 역시 유럽판 신번호판이고 블랙 베젤 헤드라이트, 그리고 휠 역시 블랙 에디션 블랙 하이 글로시 휠로 해서 너무 멋있게 들어갔죠. 네, 타이어 코팅까지 쫙 해가지고 너무 멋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흑바지랑 패키지인 all black side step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도 보시면은 이 지금 사이드 미러가 역시 클리어 투명 PPF 필름 작업이 사이드 미러 전체를 감싸고 있어요. 아무래도 돌을 뭐 모래 같은 거 튀겼을 때 그런 걸 이제 기스 같은 거를 방지하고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추가 시공 작업을 요청하신 거고요. 그리고 PPF 패키지가 뭐냐면은 이 A 필러도 지금 PPF 작업이 들어갔고 도어 컵, 그리고 도어 엣지, 그리고 여기 손이 많이 타는 이 키패드 부분도 PPF 작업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썬팅 같은 경우 저 서경욱 팀장의 반사 필름, 네, 제 개인 차랑 똑같은 그런 필름 시공이 완벽하게 들어가고 7년 정품 보증서가 나가고요. 또 특이한 점은 요거 보세요. 지금 이게 되게 까매요. 아니 아예 안 보여가지고 주차 알림판을 놔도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깜빡깜빡 하면서 우리 이천 동반자 고객님의 핸드폰 번호가 깜빡깜빡 포드 엠블럼이랑 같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가장 인기가 많은 컬러예요. 스타 화이트의 이 블랙 에디션, 이 오레오 에디션, 이 조합이 가장 인기가 높은 조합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테일라이트도 스모그 테일라이트 필름 시공이 들어갔어요. 보시면은 까무잡잡하죠? 뭔가 블랙 에디션이랑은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스모그 테일라이트 필름 시공 들어갔고, 요 뜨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테두리에 한 번 더 시공이 들어갔어요. 네, 그래서 정말 완벽하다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뒤에 후면 레터링 부분도 역시 탈거를 해서 프라이머 작업 후에 열 처리 후에 완벽한 블랙 에디션 패키지 중에 하나로 들어갔고요. 그리고 역시 스모그 엠블럼, 여기도 파란색인데 지금 스모그 엠블럼 작업이 들어갔고요. 지금 트렁크를 열어볼게요. 열어보면은 여기 보이세요? LED. 여기가 원래 노란색 불인데 지금 화이트 LED 시공 들어갔고, 트렁크 풀 매트, 도어 매트랑 그리고 바닥, 그리고 2열 등받이부터 해서 지금 여기 사이드까지 해서 완벽한 SS 원단으로 해서 완벽한 트렁크 풀 매트 시공이 들어갔습니다. 네. 그리고 또 우리 고객님께서 지금 한 게, 요거 puddle lamp 시공 들어갔고요. 그리고 한번 문을 열어보면은, 그리고 네. 지금 블랙박스는 지금 상시 전원으로 지금 변환을 시켜놨고요. 보조 배터리 시공이 들어가서 운전석 하단 부분에 보조 배터리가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Connected Pro라고 해가지고 주차 시에 충격이 생길 시에 그때 영상을 보내드리는 그런 장치가 또 추가적으로 설치가 되었습니다. 지금 블랙 에보니 시트예요. 보시면은 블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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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반절 위쪽은 슬레이트 그레이 색상으로 해가지고 멋있게 들어갔습니다. 네, 실내에 지금 이 노란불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는데요. 이 실내 이 노란불은 LED예요. 이 노란 색깔은 노랗지만 LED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저걸 다 화이트로 바꾸고 했었는데 지금은 못 바꿔요. 못 바꿔요. 네. 그래서 좀 잠깐 우리 동반자 고객님의 또 플래티넘 잠깐 좀 맛배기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전면 그릴이 플래티넘과 2.3 리미티드랑 정말 전면 그릴이 다른데 그게 뭐가 더 이쁘다고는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기 애매할 것 같아요. 디자인적으로는 얘는 뭔가 좀 격식 있게 무슨 차려입은 그런 수트 같다면은 저거는 뭔가 좀 되게 멋있는 그 젖지? <laughs> 뭐라든가 네, 하여튼 둘 다 다 멋있다는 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우리 이천에 계신 우리 동반자 고객님 그래도 정말 오랜 기간 기다려 주셨어요. 그래도 플래티넘 대기 고객님보다는 많은 기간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 달 이상을 기다려 주셔서 드디어 오늘 인도날이 되었습니다. 네, 비가 지금 추적추적 내리고 있는데요. 분명히 굉장히 만족하실 거라고 자부하고 있고요. 우리 고객님 정말 포드 익스플로러와 함께 아름다운 가을날 9월에 진짜 요즘 하늘 진짜 너무 이쁘잖아요. 비만 안 오면. 네, 너무 아름다운 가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9월 7일에 남기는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의 출고 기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